그 에이치아이디는 사 년 동안 이제 군생하고 나오면은 엄청 큰 돈을 벌어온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유디유도 똑같은 개념인 겁니까?
네. 제가 나올 때 한
와.
정도 벌어서 나왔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마무시 오요한입니다. 오늘은 강철부대 시즌삼 UDU 김현영 대원을 만나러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강철부대 쓰리 UDU 김현영입니다.
가시죠. <laughs> 가시죠. 간단하게 어, 군생활 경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저는 이천이십오, 이천십오 년 사월 삼일에 입대했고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에 전역했습니다.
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고등학생 때쯤에 입대를 한 것처럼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?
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면접이랑 다 보고 졸업하고 한 달 뒤에 바로 입대했죠.
네. 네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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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빡세게 또 들어갔습니까?
갈까?
와. 그러면은 고등학생 신분 때 유디유를 어떻게 들어갑니까?
네. 아, 저는 전혀 몰랐고 원래 제 친, 친구의 친형이 에이치아이디여가지고 에이치아이디를 가려고 했는데 정보사는 한 가족에 두 명 이상 안 된다 해가지고 UDU 갈 수 있다 해가지고.
네. 어. 아, 뭐, 그 친척 중에 에이치아이디도 있었습니까?
제 친구의 친형
어, 그 친구의 친형인데, 아, 친구랑 같이 들어가려고?
친구랑 동반 입대하려고.
아, 와. 그, 그 친구랑 같이, 그래서 유디유에 들어간 겁니까?
네.
그러면 원래 고등학생 때부터 특수부대에 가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까?
갈 거면 좀 빡센 데 가자 이 마인드 되어가지고.
네. 네. 아니, 그 제일 빡센 데라고 하면은, 뭐 유디티도 있을 거고, 뭐 유디유도 있었을 거고, 특전사도 있었는데, 특전사는 생각 안 해봤습니까?
아, 제가 생각했던 부대 중에 특전사는 없었어요.
<laughs> 아, 특전사 안 빡세다.
아, 물에서 하는 게 더 빡세다 생각했죠.
아, 근데, 근데 처음에는 에이치아이디를 지원하려고 했지 않습니까?
유디티. 일단은 제가 처음에 그 모집관님 만났을 때 에이치아이디는 특수요원이라고 해, 해가지고 더 빡세겠구나 생각해서 HID 지원하려고 했는데
네. 아, 그 한 가족에 이 두 명 이상은 공부가 어렵다.
못 간대. 네.
와.
그래서 그 모집관이 에이치아이디였는데 사실 유디유가 더 빡세다.
네. 어, <laughs> 아니, 와, 이거 대박이다.
어, 그래요?
HID 모집관님이 사실 유디유가 더 빡세다.
네.
그래서 UDU 가라.
유디유가 더 빡세니까 빡센 데를 원하면 유디유가 맞다.
네. 네.
빡센 데를 가려고 했으니까 유디유를 지원하게 되었죠.
네. 어, 그러면은, 그 후보생 생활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때 생활 어땠습니까?
제 인생에서 가장 춥고 배고프고 힘든 육 개월이었어요.
네. 네. <laughs> 이렇게 힘들다고 그냥 얘기만 해서는 가늠이 안 가는데, 뭐 어떤 게 있었습니까?
일단은 비인간적인 부분도 있었고 부타가 좀 있었으니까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맞는 게 제일 힘들었고, 그 다음에 먹을 거.
네. 네. 어, 네. 많이 못 먹고.
네. 지금 운동을 하면서 식단도 하는데 그 식단에 반에 반도 못 먹으니까 배고픈데 훈련을 해야 되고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죠.
네. 네. 지옥주 때마저도 밥이 잘 안 나옵니까?
지옥주 때 밥을 거의 못 먹는다 보면 되죠.
네. 와. 그 뭐, <laughs> 안 그래도 힘든데 밥도 안 주는 겁니까?
그렇죠. 저희 나중에 뭐 물어보니까 북한 잡혀가서 배고프면 어쩔 거냐.
네. <laughs> 네. 어, 그럼 또 할 말이 없지.
알겠습니다.
네.
가, 구타 가혹행위도 북한 가서 고문당하면 다 불 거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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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알겠습니다.
아, 군생활, 하- 그 후보생 생활 하면서 퇴교했던 뭐, 동기생들은 없었습니까?
일주일도 안 돼서 한 열 명이 넘게 나왔어요.
네. 어, 그 우연히 아- 보다가 알게 됐는데, 유디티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계시잖아요. 덱스님이라고. 또 동기였다고 했는데, 덱스님은 제가 알기로는 유디티로 알고 있는데, 어떻게 동기였는지 그게 좀 궁금하긴 했었거든요.
아, 네. 네. 아, 같은 육십일 차에 같이 입대해가지고 제 친구랑 동갑 입대했는데 친구가 이제 나갔거든요.
네. 아, 친구, <laughs> 친구는 나갔습니까? <laughs> 네.
그래서 스무 살 어린 나이에 친구가 없으니까 좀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덱스가 옆에서 많이 챙겨줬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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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덱스님은 왜 수료를 못한 겁니까?
구타 가혹행위가
네.
좀 심하다 느껴가지고
네.
같이 나가자 했거든요.
네.
저도 맞는 게 싫어서
네.
지옥주 끝나고 다시 나가기로 했어요. 근데 덱스가 먼저 말하고 덱스가 너무 맞길래 저도 맞는 게 무서워가지고 못 나갔죠.
네. 아, 근데, 그럼 결론적으로 덱스님도 지옥주가 끝나고 나간 겁니까?
네, 지옥주까지 하고, 근데 덱스는 어떻게 보면 지옥주 두 번 한 거죠.
와. 와, 근데 지옥주가 솔직히 말하면은, 지옥주만 끝나면 사실 모든 힘든 훈련은 다 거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걸 수료하고도 나갈 정도였으면은, 그 당시에는 엄청 심했나 봅니다.
네. 근데 제가 다른 군대는 안 가봤지만 유디오는 지옥주가 끝이 아니에요.
네. 네. 아, 와.
지옥주 끝부터 시작이.
요즘에도 보면은 약간 구타나 이런 게 좀 있습니까?
제가 전역하고 나서 이제 그게 좀 많이 없어졌다고 들었어요.
아, 요즘에는 어떻게 보면은 또 공개 모집으로 바뀌고, 인권도 많이 강조가 되고, 또 영내 생활이 또 없어졌다고 해가지고, 예, 요즘에는 이제 또 바뀌었을 수가 있는데, 이천십오 년도 그 당시에는 만연해 있었다.
네. 아, 맞아요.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죠.
그러면은 그 HID는 사 년 동안 이제 군생하고 나오면은 엄청 큰 돈을 벌어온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UDU도 똑같은 개념인 겁니까?
네. 저희도 제가 나갈 때 한 일억 육, 칠천 정도 벌어서 나왔어요.
와,
근데 이제는 통장을 그 자기가 관리해라고 줘가지고 이제 그렇게 못 모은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어, 이게 <laughs> 실제로 경험해보지 못하면은 사실 어디 가서 입 밖으로 못 꺼낼 것 같긴 합니다. 그러면은 그런 생활이 힘들었습니까? 아니면은 훈련이 힘들었습니까?
아, 저는 생활이 힘들었습니다.
아,
입대 전 칠십팔 킬로그램였다가 수료할 때 육십삼 킬로그램 됐거든요.
네. 우와, 아니, 육 개월, 육 개월 만에 십삼 킬로그램가,
네. 근데 수료하고 한 달 만에 팔십 킬로그램 됐어요.
아, 다시 잘 먹을 수 있어서.
아니요. 선배가 라면 먹자고 하면 인원 네 명인데 라면 한 스무 봉지 끓이거든요.
네. 네. 네.
막내가 다 처리해야죠.
아,
근데 라면 끝, 라면이 끝이 아니에요.
네.
이제 후식 먹자 이러면 네 명인데 맞아, 뭐 스물 봉지 다 까가지고 또 막내 보고 다 먹으라는 거죠.
네. 네. 와.
먹고 또 제가 평가가 있으니까 매일, 매일매일 뛰니까 그것도 나, 나고 하면 또 막 제에서 또 맞고.
네. 네. 아. 네. 그러면 그렇게 먹고도 특전 같은 거를 다 통과를 할 수가 있나요?
네. 처음에는 너무 몸이 무거워져가지고
네.
많이 퍼졌는데 계속 맞다 보면 다 됩니다.
아. 그럼 이제 전역한 이제 민간인으로서 돌이켜 봤을 때 그런 뭔가 부조리나 뭐 어떻게 보면 구타, 어떻게 또 가혹행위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게 뭐 필요한 건지 아니면은 진짜 없어져야 되는 건지 그것도 궁금하긴 하거든요.
어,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잠수하면서 생명 위협되니까 돼 있으니까 저는 후배들 절대 손 안 댔거든요.
아, 네.
그러니까 배우려고도 안 하고
아,
뭐 계속 알려줘야 되고, 그러니까 이제 걔 때문에 사고가 나고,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.
네. 아, 확실히 또 위험한 임무 수행을 하다 보니까.
평소에는 이제 구타가 있으면 안 되고 훈련할 때 특히 폭파, 사격, 잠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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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조금 궁금했던 게 이제 퇴교를 한다고 본인이 자진해서 신청을 하잖아요.
네. 네.
그럼 나가는 사람인데 왜 그때도 혹시 얼차려를 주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
일단은 들어온 것 자체가 보안이니까 못 나가게 한 것도 있고, 일단은 나간다 하면 항상 하는 말이 들어올 때는 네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어도 나갈 때는 못 나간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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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무조건 어제 한 곳 부러지거나 거의 반 폐인처럼 나가게 되죠.
네. 아.
근데 또 부모님 걱정 안 시키려고 살이 많이 빠졌으니까 고봉밥을 계속 먹이거든요.
어, 아, 왜 먹이는 겁니까, 그거는?
살 다시 찌워서 나가게 하려고.
네.
그것도 고문이죠.
아, 나간다 준비를 했어요.
네.
나간다고 얘기까지 다 했어요.
네.
근데 그 기간 동안 다시 훈련하겠습니다.
이, 있었어요.
다시 있, 있어요? 아, 진짜요?
네.
아, 네.
이제 나간다고 하면 동기들도 맞고 그 당사자도 맞고 이러니까 바다에 입수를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또 추위를 못 참았나 봐요.
네.
바다에서 맞다가 갑자기 다시 한 대 가지고 올라왔다가 그렇게 다시 하는 사람도 있고, 그 이제 임관하고 이제 못 나가니까, 나가면 이제 일반 해군으로 빠져야 되니까 걔는 아 이거 말해도 되나?
네. 네. 아. 네. 네. 아. 네.
그 빠뿅 알죠? 맞는 거 그렇게 맞 때리면서.
네. 후보생 때 굉장히 빡세가지고 임관을 했잖아요.
네,
자대 생활은 어땠나요, 혹시?
교육생 때가 천국이고,
네. 아, 아, 오히려 교육생 때가 천국이었다?
네, 실무 때가 지옥이에요.
와. 네. 아, 어, 어떤 부분에서 또 그렇습니까?
일단은 갔는데 선배들이 수십 명 있으니까 교육생 한 몇 개월 동안 땅만 보고 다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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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고개들만 맞으니까 교육생 때가 좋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 그 UDU로서 이렇게 임무수행을 하면서 사실 뭐 얼차려 이렇게 힘든 것도 있었겠지만 조금 더 좋았던 것도 있었습니까? 뭔가 뿌듯했던 경험이나 뭔가 성취감을 얻었다거나.
저희가 훈련할 때 그때 혼자 달빛에 비-, 비친 제 그림자 보고 마 멋있다, 아, UDU 오기 잘했다 했는데 눈 한번 깜빡거리면 아 괜히 왔다, 내가 왜 뭐하지, 여기서 뭐 하는 거지, 이런 생각을 하죠.
네. 네. <laughs> 울었나요? 아, 멋있다. <laughs> 네. 네. 나가고 싶다. 네. 네. 아, UDU 훈련을 받으면은 진짜 그 대원들마저도 낙오될 만큼의 그 빡센 훈련을 한다고 했는데 뭐 그런 훈련도 받은 적이 있습니까?
네. 네. 그래서 저희 옛날에, 지금 좀 바뀌었으니까 이제 겨울에 핑전을 하면, 네, 이제 춥잖아요, 서해 바다니까.
와, 겨울에도 해요? 그쵸.
그리고 무장구보 여름에 무장구보 하니까 탈진 많이 하죠, 탈진.
어, 이제 부사관 같은 경우에는 사 년 정도가 의무복무의 시간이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나서 이제 장기 복무랑 이제 단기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는데, 이제 혹시 전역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제가 원래 그냥 직업, 평생 직업으로 삼, 삼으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특수 요원이 아닌 것 같아서 아, 이거는 빨리 나가서 내 길을 찾아야겠다.
네. 네. 네.
제일 큰 거는 구타 가혹행위가 좀 있어야 된다고 했지만 뭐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다 불러서 때리니까 아, 여기는 안 된다.
네. 네. 그 당시에 이제 그 지옥주 끝나고 나서 이제 UDU에서 나와서 유디티를 간 동기 덱스님이 계시잖아요.
네.
어땠나요? 유디티를 가고 싶었던 적은 없었나요?
아, 처음에 같이 나가자 이야기 했었는데 덱스가 지옥주 끝나고 먼저 이제 나간다 말을 한 거죠.
네. 네.
덱스가 이제 맞는 걸 보고 맞는 게 무서워가지고 못 나가게 됐는데, 덱스는 항상 하는 말이 같이 못 나가서 미안하다.
네. 네.
혼자, 혼자 먼저 나가서 미안하다 이 말 하죠.
음, 지금도 그럼 종종 뭐 만나고 연락하고 합니까?
저는 첫, 첫 휴가 때도 덱스를 만났어요.
어,
서울 가서 연락해서 만나고 술 먹고 그 정도로 좀 친하게, 친하게 지냈죠. 왜냐면 군대 안에서 좀 많이 의지했고 많이 챙겨줘가지고.
네. 네. 이제 전역을 하고 나서 강철부대 시즌 쓰리에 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
네. 네.
이제 UDU 팀으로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얼굴이 보인 건데 어떻게 하게 돼서 출연을 하게 된 겁니까?
네. 아, 일단 강철부대 관계자가 UDU 동지회 회장님이 계시거든요.
어,
그분한테 UDU 좀 추천해달라 해서 그분이 또 UDU 현역자들한테 물어봐서 전역자 중에 추천해줄 만한 사람이 없나 해서 저한테 따로 연락이 온 거죠.
네. 네. 아, 그렇게 나가게 된 겁니까?
네.
사실 UDU가 강철부대에서는 생각보다 아쉽게 막 큰 활약이 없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은 없었습니까?
지금 제일 아쉬워요.
아,
제가 준비 좀 많이 하고 왔거든요.
네.
근데 첫 촬영 때 밧줄 타다가 내려오다가 발목 인대가 나가서,
네. 네. 아, 그쵸. 그때부터 제대로 뭔가 활동을 또 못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뭔가 아쉬움이 엄청 클 것 같은데.
발목 때문에 그냥 목발 짚고 다니는 게 좀 불편했지.
아, 그러면 가장 해보고 싶었던 미션도 있었습니까, 혹시?
저격이요. 저격.
아, 저격 미션.
저격 못하고 발목 때문에 소총권총으로 바뀌었잖아요.
네. 아, 미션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도 있었습니까?
네.
가장 힘들었던 미션 한 가지 뽑으라고 한다면.
전 솔직히 힘든 건 없었어요.
음,
다, 다 쉽던데요? 쉬운데 <laughs> 발목이 아파서 못했죠.
네. 아, 발목이 안 좋았다. 잘 못했다. 아, 진짜.
아이비에스, 아이비에스 진짜 쉬웠고, 페달링 쉬웠고, 사격 그것도 쉬웠고, 어려운 게 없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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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래 못 살아남아서 그런가?
네. 진짜 기회가 되면은 다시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.
시즌포 불러주면 <laughs> 나갈게요.
네. 불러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?
아, 요즘은 원래 일을 하다가 저 아버지 쪽도 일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그냥 이제 딱 쉬고 운동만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어,
다시 몸 좀 올리려고.
뭐 예전에 뭐 보디빌딩 대회도 나간 적이 있습니까?
아, 대회 나갔는데 사 등 했어요.
네.
첫 대회인데.
와, 사실 또 웨이트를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이제 방송 끝나고 난 이후에 이렇게 더운 날씨에 이렇게 뭐 러닝을 한 적도 최근에 있습니까?
네. 아, 그 전역하고도 한 사 년, 오 년 안 뛰다가 강철부대 준비할 때 뛰고 끝나고 한 번도 안 뛰었어요.
네. 네. 아,
이 년 동안.
근데 이렇게 뭐 같이 찍자고 해주셔서 오랜만에 뛰니까 기분 좋은데요.
어, 또 더운 날씨에 또 출연해 주셔가지고 저도 또 굉장히 감사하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앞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자주 연락하고 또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.
자주 서울 올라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상 어마무시 오요한
강철부대 쓰리 김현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